자, 요즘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초강세긴 합니다. 저희가 뭐 그랜저 하이브리드 한 1600만원대, 1700만원대 거의 최저가여서 그 정도 소개시켜드리면 많이 판매가 되긴 했었어요. 그렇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1700만원 후반대의 차량인데 정말 풀옵션급의 차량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 프리미엄 옵션부터 시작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Exclusive Special 차량입니다. 이 안에 추가 옵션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뭐 1600만원대 정말 최저가 그랜저 하이브리드입니다 하면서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around view 빠졌죠? 반자율주행 빠졌죠? 뭐 통풍 시트 빠져있는 것도 조금은 있었어요. 그렇지만 오늘 1700만원대에 가지고 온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 Exclusive Special 등급은 around view, 반자율주행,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여러 가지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외관 영상 보시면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번호판 보시면 원래 그랜저 IG 여기에 달려 있어요. 그래갖고 원래 순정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번호판을 하단으로 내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 이게 그랜저 IG 타시는 분들 중에 조금 세련돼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그랜저 IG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번호판 하단으로 내린 게 조금 더 스포티하고 이뻐 보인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 차량 2018년 3월 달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가 약 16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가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아쉽게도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렌트카 안에서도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아무래도 장기 렌트카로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최고 높은 등급 Exclusive Special 등급의 추가 옵션을 이렇게 때려 박은 차량은 보통은 장기 렌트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일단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프리미엄 등급과는 틀리게 Exclusive에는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요. 이것만 해도 한 짝에 100만 원이겠죠? 프리미엄 중고차가 1600만 원, 이 Exclusive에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중고차가 1700만 원대라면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지만 끝이 아니에요. 앞쪽에 전방 카메라 있죠? 양옆에 사이드미러에 카메라 있죠? 뒤에 후방 카메라 있으니까 around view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도 끝이 아닙니다. 차선 잡아주는 레이더 있죠? 차간거리 잡아주는 레이더 있죠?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합니다. 이거 세 개 옵션만으로도 이미 300만원, 400만원치 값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녀석이라는 거죠. 자, 앞쪽에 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제가 보니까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훌륭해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 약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은 끝쪽에 스크래치 정말 자질구레한 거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깔끔합니다. 사이드 미러에 리피트 달려 있고요. 블루 드라이브라고 하이브리드를 칭하는 엠블럼이 달려있죠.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봤을 때 말씀드렸지만 외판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상태도 상당히 훌륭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전차주분께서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보이죠? PPF 필름, 여기에도 PPF 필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신차 패키지거든요. 이렇게 돈을 주고 관리를 하실 줄 아시는 분이 타셨다. 추가적으로 썬팅지 보시면은 반사 필름, 그거보다 조금 더 금액이 있는 반반사 필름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썬팅지 역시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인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 tread는 한 80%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이곳은 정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자, 뒤쪽으로 오셔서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 이 그랜저 IG부터는 정말 뒷대로등이 쭉 다 LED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이쁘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아니죠, Exclusive Special 등급이죠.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부드럽게 열리고 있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었어요. 솔직히 뭐 그랜저 IG나 그랜저 하이브리드급 타면서 트렁크 열 때 그냥 버튼 한번 누르고 남들이 안 보일 때 이렇게 트렁크 닫았던 그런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차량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더군다나 요즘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배터리 발전기가 아래쪽으로 대부분 들어가요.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배터리 발전기가 있는데, 옛날 하이브리드는 트렁크에 차지를 했기 때문에 공간 확보조차도 불가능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칭찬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 볼 건데, 휠 컨디션, 와, 이쪽도 좋네요. 저는 이 차량 진짜 그거 하나는 잡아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탁송으로 차 받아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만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외관 컨디션, PPF 필름 이런 바른 컨디션이나 썬팅지 바른 컨디션, 근데 안쪽에 수많은 옵션까지도 완벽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쉬운 문콕 때문에 붓칠해 놓은 흔적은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그랜저가 넓긴 넓네요. 무릎 공간이나 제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앉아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뭐 상당히 많이 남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이런 윈도우 커튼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2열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그래 대형차니까 기본적으로 들어가 줘야 돼 라고 할 수는 있겠죠. walk-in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조수석 이런 walk-in 시트. 근데 조수석에 walk-in 시트 있으니까 1열에 당연히 전동 시트는 있을 건데 메모리 시트까지, 그건 1열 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 있고요. 그 다음에 2구 컵홀더 공간까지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2열 컨디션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천장 쪽에도 뭐 없고, 뒤쪽에 보시면은 뭐 2열에 윈도우 커튼이 있었고 뒤에 리어 커튼이 있으니까 2열 프라이버시는 상당히 보장이 된다. 와, 좀 넓으니까 좀 대충 앉고 싶네요. 이렇게. 자, 1열로 한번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아, 참, 그거를 말씀 안 드렸네. 여러분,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이었으면 이거 키 두 개밖에 없거든요. 익스클루시브부터는 이런 카드키를 제공합니다. 이 카드키만 들고 다녀도 야, 너 그랜저 좋은 옵션 차 타고 다니는구나, 이런 거를 좀 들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다. 뭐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시겠죠. 자, 시동은 제가 촬영 초반부터 걸어 놨었고요. 끈 다음에 다시 한번 걸어 볼게요. 자, 브레이크 밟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게 시동 걸린 거예요. 엔진 소리 안 들렸죠? 그냥 전기 모드로 구동이 된다. 자, 현재 주행거리는 16만 1017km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죠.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있죠? 그게 끝이 아니라 블루링크가 있어요. 블루링크가 원격 시동 가능하고 핸드폰으로 차량 배터리 전압이나 뭐 이런 것까지 다 관리를 할 수가 있는 좋은 기능입니다. 블루링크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LCD 블랙박스, 대시보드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도 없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 옆에는 그랜저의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게 조금 여담이에요. 여담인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K7에는 1세대부터 아날로그 시계를 넣어줬었는데 그랜저는 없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실내 인테리어에서 좀 큰 역할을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랜저가 K7이랑 이제 라이벌 상대일 때 그랜저 IG부터 이걸 넣어줬어요. 근데 위치가 좀 웃기지 않나요? 약간 억지로 넣은 느낌, 이런 게 좀 포함이 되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 있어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바퀴벌레가 돼서 예, 타이어를 끌고 다니죠.
자, 오디오도 잘 나오고요. 계기판에 오디오가 뭐 나오는지까지도 보여주고 있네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가 있어요. 공조기도 내비게이션에 동기화가 잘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은 프리미엄 등급은요, 이 통풍 시트가 잘 없더라고요. 추가 옵션이에요. 근데 얘는 1열에 열선 시트도 있죠. 1열에 통풍 시트도 있죠. 핸들 열선도 까먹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풀옵션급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보시면은 그냥 수납 공간이 아니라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같은 거 여기에 핸드폰 넣으시면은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무선 충전 기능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기어봉 옆쪽으로 보시면 2구 컵홀더 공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리어 커튼까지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뭐 이 차량에 일단 추가 옵션인 걸 몇 개 더 봐야겠죠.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이게 없어도 돼요. 사실은 없어도 되지만 있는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 상당히 편합니다. 주차할 때도 전방 카메라가 없으면 좀 불편하다라는 게 좀 느껴지고, 운전 초보자분들한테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고차로 팔 때도 시세를 좀 올려주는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광나랑 부분 없이 깔끔하고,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쪽에 보시면은 차간거리 유지 기능까지. 그러니까 제가 아까 오프닝에 설명드렸지만 앞쪽 그릴에 레이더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차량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굳이 브레이크 안 밟고도 멈출 수 있다. 자, 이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 저기에도 버튼이 좀 꽉 채워져 있는데요. 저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여기에 레이더 있어요. 차선을 잡아갖고 차선이 조금 벗어나면은 핸들이 이렇게 잡아줘요. 이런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 측후방 경보 기능까지도 있어서 사이드미러 쪽 한번 봐주시면은 가끔 차들에 이렇게 불빛 들어오는 모습도 보이잖아요. 그런 옵션까지도 추가 옵션으로 갖고 있는 차량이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동 시트 당연하고 메모리 시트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델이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까지도 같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가장 최고 높은 등급이에요. 자, 이 차량은 18년 3월에 등록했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16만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 올량호, 취등록세 40만원 면제, 공영주차장 50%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지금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